안녕하십니까. 샤론코치TV가 새롭게 선보이는 전문가 꿀팁, 노블레스 오블리주. 자, 오늘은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져 주시는 우리 한의사 김소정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의사 김소정입니다.
<laughs> 네, 지난주에 이제 우리 또 엄마들한테 많은 또 꿀팁을 주셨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방송을 이렇게 보다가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이들이 우리가 보통 저는 큰애를 낳을 때 걔가 3.16kg인가 나왔거든요.
네. 음, 네네.
예, 보통 우리가 3.5까지 평균이라고 하죠.
평균이네요. 네.
예. 근데 이제 제가 어렸을 때 한참 왜 우리 뭐 우량아 선발대회 뭐 이런 거 있었어요.
오, 네.
그래서 막 정말 이만한 애가 다리 이렇게 벌리고 <laughs> 사진 찍고, 협찬사는 분유회사였죠.
<laughs> 요즘은 없죠. 네. 어,
네. 이렇게 모유를 먹으면 마르고 분유를 먹으면 건강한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우량아 선발대회였는데 지금은 없잖아요.
음, 음, <laughs> 음, 네. 지금은 없습니다.
자, 원장님 큰 아이를 몇 킬로에 낳으셨어요?
저희 첫애는 3.8kg였습니다.
컸네요.
네.
네. 두 번째는요?
둘째는 3.6kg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건강하네요.
네.
자, 일단 엄마들은 그때는 왜 0. 몇 킬로 예민하잖아요.
음. 네. 네. 저도 크게 나니까 좋더라고요.
애가 너무 미달이에요. 그렇죠?
네.
뭔가 뿌듯하죠?
네.
내가 정말 태교를 잘하고, 일단 임부일 때 관리를 잘해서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났구나 라고 했는데, 일단 아이가 태어나게 태어나 너무 크게 태어난 애들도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4kg가 넘는 그런 애들도 있고요.
저 엄마를 괴롭힌.
네.
근데 여하튼 그렇게 건강하게 잘 낳아서 애가 무럭무럭 자라고 뭐 우유 정말 줄 때마다 쭉쭉쭉 빨아먹고 막 이래서 막 포동포동 살이 오르면 우리가 너무 기쁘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애기들 때는요, 포동포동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미쉐린 타이어처럼.
포동포동. <laughs> 근데 그러다가 이제 얘가 너무 가서 이게 포동인가 비만인가 고민할 때가 있어요.
음, 네.
보통 우리가 몇 살 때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음. 그게 이제 36개월까지는 네, 좀 애가 잘 먹고 통통해도 괜찮아요.
아, 네.
왜냐면은 그때는 이제 배꼽을 늘리는 시기니까 많이 될 수 있으면 많이 먹고 애가 그다음에 식탐으로 과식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냥 얘가 필요해서 먹는 건데 네, 몸에서 필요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네.
아, 몸에서 이제 위도 커지고, 내장도 커지려면 많은 영양소가 필요하니까 많이 먹는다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36개월이 지나면 얘네들도 식탐이 생겨요.
네. 아, 욕구.
네.
아, 네.
그래서 이게 배가 부르고 충분히 많은 양을 먹었는데도 과식을 하는 습관이 키워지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포만감이 되었고 이미 적정한 양이 들어와도 계속 먹겠다는 그 먹겠다는 행위 자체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네, 네.
만족도.
네.
아,
그래서 36개월이 지나면은 우리 애가 조금 너무 많이 먹는다.
네.
그러면은 부모가 어느 정도 제한을 해줘야 돼요. 네.
한의원에 사실은 비만 환자 굉장히 많이 오잖아요.
네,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네.
자, 우리가 보통 살을 뺀다라고 생각했을 때 대부분 뭐 운동을 한다. 그렇죠.
네.
아니면 뭐 식이 조절을 한다. 여러 아니면 에너지를 더 많이 써서 오히려 먹은 것보다 더 많이 배출시킨다. 뭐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리고 뭐 운동을 해서 살을 뺐다는 그런 사례들도 많고 실제 의사로서 봤을 때 예, 먹는 거랑 운동하는 거랑 어떤 게 더 중요한가요?
네. 네. 네, 먹는 게 뭐 90% 정도라고 본다면은, 네, 운동은 뭐 5%, 네.
아, 9대 1이에요? <laughs>
<laughs> 나머지 기타 5% 정도 된다고 볼 수.
아, 100에서 식사 양이라든가 식사의 어떤 컨디션 이게 90, 5가 운동, 5는 기타 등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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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한 차이군요.
네. 그래도 어른들은 이제 먹는 걸 좀 줄이려고 하는데, 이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통통해도 부모들이 먹는 거는 그 뭐 다 키로 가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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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네,
얘 걱정하는 거 생각하지 마. 뚱뚱해서 상관없다. 그 키로 쑥 간다. 우리 애도 그랬다.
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다들 우리 애도 그랬다.
우리 애도 그랬어. 걔 뚱뚱했는데 키 쭉 자랐잖아. 그러면 긴가민가 긴가민가.
<laughs> 네.
아, 얘를 하루에 그럼 5끼 먹어도 되나?
음.
6끼 먹어도 되나? 생각한다는 얘기잖아요.
실제로 그런 애들이 있어요.
아,
실제로 뭐 7세인데 뭐 몸무게가 60kg. 7세, 네.
7세인데요?
7세 애들은 보통 이제
걔네는 옷을 어디서 사 입어요?
어디선가 사 입더라고요.
<laughs> 아동복은 이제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7세 60kg, 그 다음에 실제 지금 치료받고 있는 애 중에서도 10세인데 얘는 그렇게까지 심각하지 않은데 10세인데 60kg.
아, 네. 네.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크신가요?
부모님도 네, 솔직히 약간 조금 통통하시고요.
그렇죠?
네, 가족이 다 같이 먹거든요. 그 나이 때는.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식사 습관을 질문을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많이 먹는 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네. 아, 너무 자연스럽다.
네, 가족 분위기 자체가 하루 세끼 외에도 아빠가 퇴근하고 오시면은 한 번 더 먹고, 그다음에 가족끼리 또 야식을 먹고, 네, <laughs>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5번 정도는 먹는 건데 가족이 같이 먹는 거니까 이거는 먹어야 된다.
아, 또 한 번 같이, 자기 전에 통닭 한 마리, 족발 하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음, 네.
그런데 이제 그 살찐 아이들이 먹는 모습을 보면요, 음식을 뺏을 수가 없어요.
네, <laughs> 너무 맛있게 먹어요.
<laughs> 너무 행복해 보여.
<laughs> 맞아요. 네.
똑같은 음식을 먹는데 살이 안 찐 애들은 이렇게 먹잖아. 근데 살이 찐 애들은 이러면서 막 이 행복한 걸 보니까 이 엄마 입장에서는 저렇게 행복해하는 걸 굳이 뺏어야 되는가.
네. 맞아요. 네.
고민할 수밖에 없죠.
부모 입장에서는 그 먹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정말 아, 얘 이렇게 충분히 먹고 아, 좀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빠지지 않을까.
네.
아, 이렇게.
라는 또 많은 환상.
<laughs> 네. 네. 환상을 갖게 되죠.
아니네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실제 그 집집마다 부엌을 열어보면요, 비만이 요인의 그 부엌 찬장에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냉장고를 열었어요. 근데 콜라를 비롯한 탄산음료가 쫙 있다. 대부분 살쪄 있어요.
맞아요.
밥 안 먹어요.
네. 아, 맞아요.
네, 말라서 너룩스랑 밥을 안 먹고 칩하고 콜라만 먹어요.
네. 음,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만약 또 싱크대를 열었어요.
음,
거기에 많은 또 과자가 들어있다.
네.
만약에 냉동실 열었어요.
음, 쫙 있어요.
떡이 쫙 있다.
<laughs> 떡은 또 건강한 거니까 괜찮다 생각하고 주스는 비타민이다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네. 네. 결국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어릴 때 제가 강의할 때 얘기하는데 냉장고에는 물, 우유, 그다음에 주스 요거만 있어라.
네. 음, 맞아요. 음.
콜라가 특히 1.5가 항상 있는 집은 뭔가 문제가 있다.
아, 문제 있죠.
네, 근데 만일에 여러분이 피자를 먹거나 치킨을 먹었을 때는 그냥 아예 콜라를 줘라. 만일에 그때 여러분이 정말 고집을 부려서 우유를 준다면 여러분 자녀는 밖에 나가서 정말 세상에서 제일 단 음료를 사 먹을 것이다.
네. 아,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그게 뭐 유별나게 좋은 음식을 꼭 먹일 필요는 없고 그냥 이제 그 일상적인 식사를 하고 우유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뭐 500ml를 넘지 않게 먹어야 되는데 우유가 좋다고 해서 아침, 점심, 저녁에 물 대신 우유를 먹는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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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니죠.
아, 그러면은 네, 그런 게 이제 비만의 주범이 될 수 있어요.
아니죠. 네. 그리고 사실 저는 물을 많이 먹으라고 참 얘기를 많이 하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물을 안 먹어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워킹맘들은 대부분 물 대신에요, 커피를 많이 먹어요.
네. 아, 네.
그렇죠?
네. 커피 뭐 4잔, 5잔.
그럼 뭐가 되냐면요, 이뇨작용이 계속돼서 나중에 탈수가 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실제로 대부분 성인들이 만성 탈수 때문에 굉장히 피로하다는 결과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전체에 수분이 부족한 거예요.
음.
커피를 너무 많이 먹어서.
네.
계속 이뇨가 되니까.
음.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물을 먹어야 되는데 물에 꼭 뭐 타 먹으려고 하잖아요.
네. <laughs> 네, 네. 홍초도 타 먹고 뭐 여기 건강에 좋다는 거 뭐 타 먹고.
네.
음.
요즘 엄마들이 대부분 이렇게
네.
텀블러를 갖고 다니거나 아니면 큰 물병을 들고 다니시거든요.
음.
생수를 먹는 분은 거의 못 봤던 것 같아요.
네. 맞아. 음.
대부분 뭔가 막 섞여 있어. 색깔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은요, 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수분이 아니잖아요. 제 말이 맞죠?
대부분은 또 이뇨 작용이 있는 그런 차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는 분리하셔야 돼요. 차랑 물은 다른 거고요. 꼭 물을 드셔야 돼요. 근데 어떤 분들이 또 이런 얘기도 해요. 만일에 식전에 물 한 컵 먹고 밥을 먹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마지막에 식사 다 끝나고 물 한 잔 먹는 게 좋은 건지.
네. 음.
자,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가 보시기에는.
사실 이제 식사를 전후해서는 물을 굳이 먹지 않는 게 가장 좋고요.
아, 안 먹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왜냐면은 위산을 희석시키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가 가마솥에 장작을 떼는데 그 장작에 물을 끼얹는 거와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래서 젖은 장작은 잘 타지 않는 것처럼 네, 소화에는 좋지 않아요.
아, 네. 아, 기본적으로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기들이 다 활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다 우리가 물을 넣어서 이 기능을 약화시키는 거군요.
네, 네, 네.
아, 그렇게 먹으면 안 되겠네요.
네, 식사가 지나고 한 1시간 정도 지난 후에 드시면 되지만 그렇다고 또 물을 굳이 안 먹을 건 없고 네, 챙겨 먹지 말고 그냥 네, 가볍게 조금 아주 자연스럽게 먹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가볍게. 아, 근데 엄마들이 또 요즘 하는 말 있잖아요. 밥배 따로 있고, 빵배 따로 있고, 과일배 따로 있고, 디저트배 따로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네.
<laughs> 그 얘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먹으면 이제 비만의 길로 <laughs> 가는 지름길이죠.
네. <laughs> 자연스럽게 걸어가는 건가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여하튼 포인트는 운동으로 살을 빼려고 하지 마세요.
음, 음,
식사의 양을 줄이세요.
음, 네.
예, 그다음에 포식하지 마시고요. 적정한 양을 골고루, 균형 있게 식사하시며 꼭 그게 어떤 천연 재료라든가 아니면 유기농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사실은 자녀의 비만을 어찌 보면 엄마 책임이 좀 있죠.
네. 그럼요.
그렇죠?
네. 그 나이 때는 사실 이제 부모 책임이 절대적이죠.
네. 네. 자, 우리 김소정한의사님은요, 워킹맘이시잖아요.
네.
아직 아이들은 학교에 안 들어갔고요. 아이가 둘이 있거든요.
네.
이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진짜 한의사의 리얼 스토리. 자, 나는 한의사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이렇게 책임을 지고 있다.
네.
그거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아, 일단 저희 집에는 한 1년 365일 중에서 한 300일 정도는 애들이 이제 한약을 먹고 있고요.
어떻게 하시는지. 네. 네. 아, 항상 상용해요?
<laughs> 네, 네.
네. 뭐 먹나요?
특히 애들 뭐 증상에 따라 다른데 저희 둘째는 걔는 이제 타고나기를 비기능이 약해서 밥을 잘 안 먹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네, 큰애는 아토피 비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먹고 있고 또 저희 이제 엄마가 주로 애를 봐주시는데 네, 친정 엄마가 또 한의학을 좋아하세요.
큰애는 아토피. 예. 두 번째는 비위가 약하다. 아, 위장이 약하다. 예. 네. 아, 친정 어머니. 네. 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또 제가 한의대를 진학하게 된 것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엄마가 뭐 애들이 뭐 조금만 아프다 그러면은 빨리 약을 지어와라.
음. 음.
<laughs>
아, 지금 주양육자가 외할머니세요?
네, 지금은 네, 외할머니가 키워주고 계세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정말 예쁜 우리 손주들이 아프면 전화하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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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아들이 어디가 아프다. 네 아들이 어떻게 아프다. 약 줘와라. 이래서 거의 아이들이 약을 먹군요. 자, 또 다른 거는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큰애 같은 경우는 아토피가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뭐 통목욕을 하고 보습제를 바르고 이런 생활 관리를 하고 그 통에 들어가서 이 전신을 담그는 네, 예, 욕조예요.
네. 통목욕이 뭐예요? 네. 욕조 말고요. 아, 욕조에 물을 받아서 아이가 몸 전체를 적시고, 예, 그런 다음에 나왔을 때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주고, 네.
욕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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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습제를 바로 발라주고 네, 이런 걸 하고 있고 또 이제 아, 아니요.
때를 밀기도 하나요?
전혀 때는 밀지 않습니다.
아, 때는 안, 그러면 비누칠 하나요?
네. 네, 비누칠은 하는데 계면 활성제가 최소한으로 들어간 그런 세제를 이용해서 세제?
네. 아, 그런 게 따로 있나요?
네.
비누가 아니, 비누예요, 물비누예요?
유아성 보통은 이제 폼 형태로 많이 나오고 네.
아, 폼 형태. 그러니까 스펀지에다가 이렇게 발라, 이렇게 짜서 이렇게 문질러 주는군요.
네네. 네네.
아, 네네네.
네. 네. 그런 거 좀 쓰고
매일 목욕하죠?
네, 매일 합니다.
네, 매일.
네, 겨울철에도 매일 통목욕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애들이 뭐 비상시에 대비해서 뭐 애가 뭐 목이 아프다고 하면은 이거 이렇게 상비약을 <laughs> 항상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런데
네, 네.
아빠도 의사잖아요.
네, 아빠는 또 이 한의사가 아니라 또 양방 의사이기 때문에 저희 집에는 양약도 모든 <laughs> 종류의 양약이 네, 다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laughs>
네, 그래서
아, 너무 남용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상시적으로 이 구비는 되어 있지만, 네,
그럼 혹시 엄마는 한의사, 아빠는 의사 했을 때 아이의 증상 하나를 갖고 충돌하는 경험은 없나요?
음, 아, 충돌했던 경험이 <laughs> 당연히 있지요.
<laughs> 그 얘기 좀, 예, 그거 얘기 좀 해줘 보세요.
네.
네.
한 번은 애가 이제 열이 나는데, 그렇게 고열은 아니었어요.
음, 네. 네, 한 38도 정도.
그래서 한 38도 정도, 네, 제가 생각하는 고열은 최소한 38도 5 이상.
네, 네. 아, 따끈따끈하다. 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해열제는 이제 39도 정도 됐을 때 쓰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뭐 해열제는 그렇지만 이제 남편이 열이 나니까 항생제를 먹이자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 네. 음, 음. 아, 네.
당시에는 예, 저희 이제 병원이 조금 이제 멀었기 때문에 애가 사실 이제 열이 나는 원인을 정확히 알았으면은 저희도 이제 항생제를 먹이겠다 말겠다를 결정을 했을 텐데 딱 열은 나고 애는 아직 어리니까 어디가 아프다고 말은 못하고 그래서 제가 아직은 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냥 해열제를 뭐 고열일 때 먹이고 그다음에 이제 한방 감기약을 먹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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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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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남편은 뭐 썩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일단 뭐 주 양육자가 아니니까 네, 참고 넘어갔다가 얘가 이제 열이 한 3일 이상 지속이 되고 주변 <laughs> 소아과를 갔는데 중이염인 거예요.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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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떡해.
근데 사실 중이염에도 저는 꼭 항생제를 써야 되겠다는 생각 없었는데 남편이 이제 그걸 가지고 저를 비난을 하더라고요.
네. 아, 엄마 때문에, 엄마 고집 때문에 큰일 날 뻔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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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리 날 뻔했다. 너 귀 어떡하겠니? 막 이런 거네요.
네, 근데 거기서 또 소아과 선생님이 한마디 하신 거예요.
뭐라고?
애가 이렇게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안 오셨냐.
네.
그래서
오, <laughs> 대장간에 식칼이 녹슬었다 뭐 이런 수준이네요. <laughs>
근데 그 선생님한테는 이제 집에서 먹였다는 말은 안 하고, 아, 애가 열이 난 지 며칠 지났는데 오늘 왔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니까 이제 선생님은 아무래도 이제 집에서 계속 방치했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고 왜 이제 왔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데, 아, 저희 이제 부부싸움의 <laughs> 원인이 됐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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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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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인이 됐네요. 정말 양방과 한방에 한바탕, 예, 배틀이었네요.
네. 네네.
요즘 또 특히 아이들, 특히 엄마들이 어떤 걱정하냐면 애가 키가 너무 안 자라요. 이런 걱정도 하고요.
네. 네.
우리 애가 3학년인데 벌써 생리가 나와요. 가슴이 벌써 만져져요.
음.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요즘 애들은 정말 왜 이렇게 키우기가 힘든가요? <laughs> 옛날에는 그냥 키도 알아서 쑥쑥 자랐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면 옛날에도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부모들이 관심이 없었나, 이런 생각도 사실은 살짝 들고요.
<laughs> 네. 음. 음.
왜냐하면 제가 학교 다닐 때도 키가 너무 작은 애도 있었고, 또 키가 너무 큰 애도 있었고, 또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조숙한 애들도 있었어요.
네. 음. 네. 네네.
근데 그게 어디에도 성조숙증 이렇게 신문에 안 나왔는데, 요즘은 정말 나오죠.
음. 음. 네. 성소수 너무 많죠.
네, 그리고 키가 큰지 안 큰지 미리 성장판이 닫혔다 열렸다 확인도 하고, 얘가 몇 센치 자랄까요?
음. 네. 음.
라고 점도 한번 쳐보고,
음. <laughs> 점도 쳐요?
추측한다는 얘기예요.
네.
이런 게 있을 때 여하튼 성장이라는 그 단어에 대해서 엄마들이 예민하시잖아요.
네네.
한의학에서는 신체가 성장하는 거에 대한 어떤 견해가 있나요?
일단은 성장인 거의 뭐 대부분 유전입니다. 네.
유전.
<laughs> 네.
<laughs> 잘못했네요. 키 작은 남자랑 결혼한 건.
왜냐하면, 네.
이런 뜻이네요. 네.
이게 똑같이 같은 가정 환경에서 자라도 남자는 키가 크고 여자는 키가 작잖아요.
네.
그리고 뭐 북유럽 사람들은 키가 크고 뭐 동양인 뭐 필리핀 사람들은 키가 작고 이거는 타고난 유전이죠.
네. 네. 아, 네. 유전자네요. 네, 네.
네, 그래서 키는 뭐 당연히 유전이 중요한데 문제는 자기 유전만큼도 못 자란 애들이 실제로 있고,
원래 캐파는 이 정도 되는데 이걸 다 채운 애들도 있고 중간에 뚝 끊어진 애도 있고 이런 뜻이네요.
네, 음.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유전만큼 못 자란 애들은 그 내가 못 자라고 있는 원인을 교정을 해주면은 애들이 이제 따라잡기 성장을 하고 자기 이제 성장 곡선대로 그래도 잘 자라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부모 자체가 이렇게 저신장인 경우에 그리고 특별하게 뭐 기질적 원인이 없는 경우에는 성장 치료를 하면 의미가 있는 경우도 있고 사실 이제 뭐 그냥 한번 해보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냥 한풀이 정도.
음.
미안하니까 한번 해보자. 근데 효과는 내가 개런티 못하겠다.
네. 네, 한번 한 3개월 정도 진행을 해보고 실제로 좀 효과가 있으면은 쭉 해보기도 하고,
어, 음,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방에서 약을 먹으면 주로 이제 이 뼈를 튼튼하게 하는 약을 먹나요?
네.
아니면 어떤 식 약을 그 아이들한테 조제해 주시나요?
음,
키가 커지려면. 음,
이게 만약에 내가 감기에 좀 많이 걸려서 성장을 못하는 유형이다.
음. 아, 얘 원인이 전체 신체적인 밸런스가 질환 때문에.
어, 네.
아, 그럼 그걸 먼저 치료하죠.
네, 질환 때문이다. 그러면은 이 성장에 방해가 되는 질환을 먼저 치료를 하고, 근데 그런 요인이 없이 그냥 뭐 키가 안 자란다.
아, 네. 네. 네.
그러면 생활관리 측면에서 혹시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걸 한번 알아본 다음에, 네, 뭐 식사라든지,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든지, 네, 음, 네.
네. 수면이라든가, 그렇죠? 아니면 정말, 네, 성장을 저해하는 음식을 많이 먹는다든가, 심리적인 요인이 있거나, 그런 요인을 찾아서 분석해 주시는군요.
네, 그리고 키 성장을 자극하는 여러 가지 약제들이 있어요.
음, 음. 아, 뭐가 있나요? 약재 이름 좀 얘기해 줘 보세요. 예.
뭐 오가피라든지, 네, 뭐 그 아이 상태에 따라 이것도 또 다른데요.
오가피, 예. 네.
여러 가지 약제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또 약재 이름을 잘못 얘기하면 또 수세미처럼 또 모든 사람이 쓰실까 봐 지금 걱정하셔서 얘기 안 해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한의사님 얘기하면 여러분들 막 적어서 오가피 이러면 모든 사람이 다 오가피 먹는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일은 그냥 전문가한테 의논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laughs>
그리고 우리 성조숙증 얘기 잠깐 해볼까요?
네, 요새는 성조숙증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예전에는 사실 뭐 성장치료는 저희 어렸을 때도 꽤 뭐 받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실제로 제 동생도 성장치료를 받았고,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효과도 받고, 그런데 이제 성조숙증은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이렇게 사회적 문제가 안 됐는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아, 대부분 요인을 뭐라고 보나요?
음.
원인을.
또 이 원인에 대해서는 학계에서는 규명된 게 잘 없어요.
네. 없어요. 또 이거다라고 얘기한 건 없다는 얘기죠.
네, 이게 음, 네, 100%딱 이거다. 이건 없는데 아무래도 환경 호르몬, 그 다음에 비만, 이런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생활 습관의 변화, 뭐 음식을 많이 먹고, 네, 육류를 많이 먹고 이런 게 뭐 원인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 또 조금 이제 특이한 점이 라벤더 향, 이게 약간 성조숙증을 촉진시킨다.
음식의 차이도 있죠. 그렇죠.
어, 네.
아, 그럼 엄마들이 왜 디퓨저, 라벤더 많이 놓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마음을 평안하게 위해서.
그거 놓으면 절대 안 되겠네.
<laughs> 네, 네, 네.
왜 푹 자라고. <laughs> 오, 굉장히 꿀팁이네요.
네, 네,
라벤더 여러분 안 됩니다. 성조숙증 생기고요. 근데 만일에요. 좀 아이가 3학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가슴에 멍울이 생기고 그다음에 약간 생리를 할 것 같으면 솔직히 그런 거를 약간 중지시키는 그런 처방도 하시나요?
음, 음, 네. 네네. 실제로도 하고 있고, 그 초3에 그래도 유방발육하는 거는 그나마 뭐 괜찮은데요.
네. 네.
실제로는 7세, 8세, 이런 애들도, 사실 이제 모르고 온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엄마가 혹시나 해가지고 그냥 온 김에 겸사겸사 진료를 받았는데 실제로 어떤 지방 조직이 아니라 유방 조직인 경우도 있고, 또 굉장히 간과하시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여자아이들은 그래도 가슴이 나오니까 엄마들이 잘 아는데 남자아이들은 고환이 커지는 거를 부모가 이렇게 고환을 막 재보지 않잖아요.
아, 네. 네. 검사해봤는데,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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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거 안 보죠, 대부분.
<laughs> 네네. 그리고 그냥 이제 뭐 그냥 잘 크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조금 크면은 뭐 엄마가 안 씻겨주기도 하니까 그러면서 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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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성조숙증을 자꾸 여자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군요.
음.
남자도 있군요.
네네. 남자도 많습니다.
제가 또 생각이 또 좁았네요.
네. 네, 그래서 남자아이 부모님들이 놓치고 있다가 진료하면서 우연히 발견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럼 그것도 또 처방을 받아서 또 약간 중지시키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나요?
음, 네네. 음, 네, 최대한 내 성장을 늦추는 방향, 그 2차 성징을 늦추는 방향으로 가고, 이거 우리가 이제 성조숙증 자체가 이 최종 신장, 그러니까 마지막 키 크는 것도 뭐 최대 한 25cm를 줄인다는 <laughs> 굉장히 많죠?
아, 늦추는 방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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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얘가 근데 원래 한 175 돼야 되는데 성조숙증이 빨리 오면 키가 더 작아진다는 얘기잖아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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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 그런 뭐 경과도 있고, 또 그거 외에도 애들이 자기 혼자 사춘기가 일찍 오거든요. 그러면 친구들하고 뭔가 정서적인 괴리가 생겨요.
안 맞죠. 너무 애기들 같지.
네, 그러고 자기는 관심사가 다르고, 근데 이 얘네들도 또래 집단이 좀 강해지는 시기에서 쟤만 좀 다른 애 같이 보이기 때문에 네, 그러면서 좀 왕따 같이 생기기도 하고, 근데 요새 초3 때 수영을 하잖아요.
네. 약간 이질감. 네.
근데 수영을 하는데 체모가 나고 이러면은 얘네들이 그냥 거기서 수치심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약 올리겠지 뭐. 얼라리 꼴라리 하겠죠 뭐.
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학교 가기 싫고 이렇게 문제가 이어지니까 이런 것도 문제고, 또 이제 학계에서 문제가 되는 거는 실제로 이렇게 성조숙증이 있는 애들이 커서 난임 가능성이 커져요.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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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임까지 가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성조숙증을 꼭 치료를 해야 된다.
오. 그러면 정상적인 아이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뭐 부모님이 봐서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진료를 보시고, 한 여자아이는 기준이 만 8세, 그 다음에 남자아이는 만 9세.
네. 네. 만 8세. 그러니까 9살, 10살. 그냥 우리나라 나이로, 그죠?
우리나라 나이로 네, 9살, 10살, 네, 네.
한 2학년, 3학년 때. 예.
그 전에 애가 만약에 머리에서 냄새가 난다던가 아니면은 뭔가 좀 관심사가 성적으로 옮겨가는 것 같다던가 뭔가 뭐 유방이 나온다던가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면은 한 번은 검사를 받아봐서 엄마가 걱정이 지나친 건지 아니면은 뭐 우리 애가 실제로 조금 조금 성장이 빨리 진행되고 있는 건지 조기에 발견을 하면은 거기에 따라 적절히 대처하면 되는 거니까요.
예. 응. 어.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그때는 소아과를 가야 돼요? 한의원을 가야 돼요?
어느 과를 가셔도 사실 뭐 크게 관계는 없으세요.
네. 아, 상관없어요. 아, 네.
네, 네, 네. 소아과 선생님 중에서도 이 성조숙증에 대해서 진료를 이 소아과 과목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는 네, 선생님이 있다면은 소아과를 가셔도 되고 또 한의원 선생님 중에서도 성조숙증에 대한 진료를 많이 보시는 분 같으면은 아, 우리의 현재 상태를 보고 아, 이런 검사를 해봐도 되겠다 이렇게 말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검사할 필요가 없다.
전문 분야가 좀 있죠. 예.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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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또 그렇게 이제 말씀해 주실 수도 있어요.
아, 네.
네.
전 좀 오늘 좀 충격적이었어요.
네, 맞죠.
예, 특히 저는 그걸 여자한테 국한되게 생각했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아들을 키운 엄마인데도 이런 걸 모르고 지나갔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미안함도 좀 생기고요.
네. 음, 네. 음, 음.
자, 여러분 이 방송 오늘 굉장히 조금 여러분 좀 쇼킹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건 우리가 알고 거기에 대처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치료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어머, 우리가 이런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세밀하게 관찰하셔서 꼭 전문의랑 의논하셔가지고 빨리 치료하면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오늘 정말 꿀 같은 팁 너무 많이 알려주신 김소정한의사님 감사드리고요. 예, 다음에 또 더 핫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